지금부터 일곱 시 삼십 분부 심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펴! 하나, 둘, 셋, 둘, 주먹!
둘, 주먹!
손 펴! 하나, 둘, 셋, 손 날!
손 날!
차렷! 준비!
둘, 셋, 넷.
손 앞으로 내밀어서 춤서기! 천천히 하나, 둘, 하나. 오른손 내밀어서 한 번 지르기. 하나, 둘, 하나, 둘, 두 번 지르기. 태권. 하나, 둘, 하나, 둘, 세 번 지르기.
태권! 태권! 태권!
우리 더 강인하게 질러보자. 하나, 둘, 하나, 우리 목소리 조금 더 크게 해볼까요?
태권도! 태권도! 태권도!
한 번 지르기, 아, 세 번 지르기 한 번 더. 하나,
태권도!
좋아. 우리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됐습니다. 다가오는 칠월에도 우리 강인하게 도전해보자. 칠월에도 도전한다.
칠월에도 도전한다.
날씨가 더워도 강인하게 도전한다.
날씨가 더워도 강인하게 도전한다.
검은띠 사단, 반드시 도전한다.
검은띠 사단 반드시 도전한다.
우리 반드시 약속 꼭 지킬 수 있도록 하고 우리 강인하게 한번 올려보자. 연결 받기 동작 일 번 시작!
허리, 덮기, 혀해, 몸통, 덮기, 예를, 얼굴, 덮기, 인내, 나는 도전한다. 아!
바로 오른발 뒤로 빼서 발차기 준비!
하이!
앞차기는 얼굴 높이 올리는 거예요. 앞차기 하나,
하이!
우리 목 기합 더 크게 넣어보자. 둘,
하이!
셋,
하이!
넷,
하이!
발 바꿔!
태권!
앞차기 하나,
하이!
둘,
하이!
셋,
하이!
넷,
하이!
발 바꿔!
태권!
자, 우리 지난 오월 어린이날 선물 받아서 기뻤죠?
예!
우리 관장님 사모님도 우리 친구들이 써준 스승의 편지 받고 너무 힘이 나고 기뻤습니다. 우리 다가오는 칠월에도 강인하게 이겨내보자! 칠월에도 이겨낸다! 아! 하나!
칠월에도 이겨낸다! 아!
힘차게 이겨낸다! 아!
아!
검은띠 사단! 아! 반드시 도전한다! 아! 하나!
반드시 도전한다! 아!
앞차고 뒤앞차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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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아! 아!
둘!
아! 아! 아!
온 힘을 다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자! 하나!
아! 아! 아!
둘!
아! 아!
하나!
시작! 네, 우리 자기소개 심, 아, 다리 유연성 심사 있겠습니다. 노란 점으로 집합, 다리 벌리기 시작. 네, 쭉 벌리고 좋습니다. 네, 그대로 이마가 바닥에 닿도록 쭉 숙인다. 고개를 들면 오 초 동안 할 건데 고개를 들면 다시 일 초로 갑니다. 고개 숙이세요. 시작. 하나. 얘는 괜찮은 거야? 어, 이건 뭐야? 어, 오케이. 둘, 셋, 넷. 출산은 좋은 거죠? 일 초 남았습니다. 쭉 숙이세요. 더 숙여. 이마가 바닥에 닿도록 고개 절대 들지 말아라. 현재 접속자가 이천오백 명 접속했습니다. 바로 좋아요. 그렇지. 브릿지 준비. 자, 브릿지 시작!
아이! 기합 올라오자!
쭉 밀어라. 아, 우리 윤지우, 장은우, 어, 박지원. 네, 지원이 엄청 멋지다. 바로. 좋아, 이번에는 기합 up 하면서 올라가겠습니다. 브릿지 시작! 아, 다시 기합 놓고 올라간다. 다시 시작! 쭉 올라간다. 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누구니? 이거 앞에 누구야? 머리 박지 마세요. 머리를 들어. 팔을 쭉 밀어. 바로 하나. 전체 일어서. 팔발뛰기 삼 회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 누구니? 네, 다음은 품새 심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드림차.
아이!
빨리빨리 뛰어간다. 폼띠 집합. 폼띠. 폼띠 집합.
홈피스터
네, 동건이. 네, 범호 집합. 나머지 자리에 앉아. 네, 차렷. 뒤를 보고 하세요. 뒤를 보고.
뒤를 보고
그렇지. 차렷.
나머지 뒤에 바닥에 앉으세요.
준비.
바닥에 앉으세요.
태극 팔장. 하나, 둘, 기합. 하나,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차고 기합. 모아서 하나, 둘, 하나, 둘. 바로 박수 보내주세요. 차렷. 고려 준비. 하나, 둘. 잡아서 하나, 하나, 둘. 잡아서 하나. 바로 박수 보내주세요.
아하!
앞으로 밀착.
앞으로 밀자.
다음 여학생 검은띠 집합.
물 한 잔 물었어, 물 한 잔. 몇 개나 껴서.
음, 채연이 이쪽으로 오세요. 반대쪽으로 넘어오세요. 채연이 이쪽으로. 그렇지. 윤빈이 앞으로 와. 지우 저 반대, 반대편으로 가세요.
지우 일로 오세요, 지우.
그렇지. 차렷. 음, 시연이랑 인우랑 자리 바꾸세요. 그렇지. 차렷. 준비. 태극 팔장 시작. 다 같이 맞춰서 한다. 바로 쉬어. 박수 보내주세요. 네. 차렷. 준비. 금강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배웠다. 앞으로 밀착. 하나, 둘, 셋. 더 앉아. 주먹 꽉 쥐고. 하나, 둘. 잡아서 기합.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잡아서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한 번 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하나, 잡아서 켜, 둘, 하나, 셋, 넷, 다섯. 잡아서 하나, 둘, 하나, 둘, 바로 박수 보내주세요.
아, 잘했다.
앞으로 리차. 좋아. 다음 이 품만 스탑. 이 품.
이품 일어서
품. 빨리빨리 뛰어오세요.
뛰어 뛰어.
빨리 뛰어. 차렷. 음, 시우리 뒤로 일보 가세요. 뒤로 일보. 그렇지. 다시 뒤로 일보 가세요. 시우리. 시우리 좌로 일보 가. 반장님 걸 봐라. 동아 우로 일보 가. 차렷. 경례. 준비. 백팔 장 영업 시작. 안녕. 바로 쉬어. 네, 자기 자리에 쓰세요. 박수 보내주세요. 차렷. 차렷. 동아 차렷. 다리 모아. 준비. 금강 맞춰서 한다. 영업 시, 시작.
바로 박수 보내주세요. 아, 정말 실력 많이 늘었다. 쉬어. 좋아. 앞으로 밀착. 나머지 상품 축하.
노란정을 싶어.
네, 차렷. 움직이지 마세요. 화성이 좌로 이고 가. 그렇지. 조동이 철 가운데 가서 그 다음에 음, 그렇죠. 아우, 아우, 센스 좋아요. 차렷. 정리. 준비. 두려움 없이 합니다. 태백팔장 시작. 무릎 굽히고 바로 쉬어. 한번 해봐. 쉬어. 박수 한번 해주세요. 차렷. 이 품새는 바로 사단에 도전하는 태백 품새라고 합니다. 아래 태백 품새.
태백 품새.
여기 있는 친구들이 사단에 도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수련하고 있습니다. 난 사단에 도전하겠습니다. 흔들어 보세요. 네, 손 내려. 좋아요. 관장님, 사범님이 응원하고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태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기합! 하나, 둘, 팡, 팡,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기합! 하나, 둘, 하나, 둘. 바로 박수 보내주세요.